안녕하십니까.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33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화반월공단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렴리에 위치하고 있는 특급 입지의 신축공장 두 동을 매매하거나 임대하겠다는 영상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은 특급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공장 두 동을 매매하거나 임대하겠다는 영상이죠. 먼저 부동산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렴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축공장 두 동을 매매하거나 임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공장은 현재 신축공사 중입니다. 준공은 2023년 3월 말에 완료가 됩니다. 준공은 2023년 3월 말에 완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면적이나 분양가격, 임대가격에 대해서 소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공장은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 매매나 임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1동을 보시면 토지가 도로를 포함해서 788평, 건물 연면적은 287평, 층고는 8m, 호이스트는 3톤을 설치를 해드립니다. 분양가는 평당 374만원, 총 29억 5천만 원에 분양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매매를 한다는 얘기죠. 만약에 매매가 아니고 임대를 한다 그럴 경우에는 보증금 9,200만원, 월세 920만원에 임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2동을 보시겠습니다. 2동은 도로를 포함해서 토지가 593평, 건물 연면적이 240평, 층고가 8m, 호이스트 3톤을 설치를 해드리고 분양가 매매가격은 평당 383만원, 23억 원에 매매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임대를 할 경우에는 보증금 7,700만원, 월세 770만원에 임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에 위치하고 있는 특급 입지 공장, 신축공장 두 동을 매매나 임대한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이 신축 중인 공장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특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시겠습니다. 이 공장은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청북 IC에서 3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특급 입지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 공장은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서 대형 트럭이 마음대로 드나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이 공장 주변 곳곳에 공장 신축 공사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 신축 중인 공장의 위치와 건물의 배치도, 기타 주변 상황 등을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보고 있습니다. 청북 IC에서 3km 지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면을 통해서 공장 배치도를 보고 있습니다. 노란색 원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1동과 2동을 매매나 임대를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신축 중인 공장 전경을 보시고 있습니다. 신축 중이죠. 3월 말에 준공이 됩니다. 다음은 인접 도로를 직접 보시고 있습니다. 2차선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트럭이 마음대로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 다시 신축 중인 공장과 정문을 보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아주 입지가 좋습니다. 트럭이 마음대로 진출입할 수 있는 그러한 공장입니다. 교통 여건이 매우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인접 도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2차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렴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중인 공장 두 동을 매매하거나 임대하겠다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진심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장 매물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공장 물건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 공장 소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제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